안녕하세요. 하우스경매TV입니다. 바쁜 현대인들에게 지루한 설명은 생략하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이 약 2분밖에 안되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꿀팁 정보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물건은 경기도 의정부시 호원동 신일유토빌아파트 109동 1801호입니다. 감정가격 5억 4,400만원에 1회 유찰되어 최저가 3억 8,080만원에 3월 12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시세가 5억 중반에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고 유찰된 금액이 시세 대비 저렴하여 대기업 직장인 연봉 이상의 시세 차익을 단기간에 가능하게 하는 호원동 초초 역세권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놓으시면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좋은 매물 정보를 신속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경매는 예상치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 세금, 조세 채권이 우선 배당이 되고 세입자, 즉 임차인이 배당을 못 받아갔을 경우 임차인의 전세보증금을 낙찰자가 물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설프게 공부하고 배워서 시작하였다 막대한 재산상의 손실을 보시지 말고 전문가에게 의뢰하고 진행하세요. 연봉에 버금가는 수익을 경매로 이루실 수 있도록 저희 하우스경매TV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용면적 25.7평, 35평형 아파트로 방 3개, 화장실 2개에 거실과 주방, 발코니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하철 1호선과 의정부 경전철 더블 역세권으로 도보 5분 이내 거리한 초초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1400세대 대단지 의정부 대장 아파트로 소문이 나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GTX-C 노선이 들어오면 value up 충분히 가능하고 주차 공간이 넉넉하여 주차 스트레스가 없고 관리비 합리적이고 주변 인프라가 정말 잘 갖춰져 있고 중랑천 산책하기도 좋고 초중고가 모두 가까이 있어 아이 키우며 살기 정말 좋은 그런 경매 물건입니다. 위치와 수익률, 미래가치까지 강력 추천해드리는 경매 물건입니다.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하고 정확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경매 날짜 지나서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많으니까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 고객이 원하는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동네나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시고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이 밖에도 아파트, 빌라, 상가, 토지 등 서울, 경기 전역에 걸쳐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지 못한 좋은 경매 물건이 다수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원하시는 지역 좋은 경매 물건 소개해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하우스 경매TV는 법원 정식 등록업체로 수천 건의 경매 입찰을 참여해온 30년 경력의 경매 전문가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